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여다나 박용덕입니다. 자, 이번 시간 칠십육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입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틀린 것입니다. 틀린 거. 일 번 임차인이 사망을 한 때에는 사망 당시 상속인이 그 주택에서 가정공동생활을 하고 있는 경우에는 상속인에게만 상속됩니다. 하고 있지 않는 경우에는 그 주택에서 가정공동생활을 하던 사실상 혼인관계에 있는 자와 이촌 이내의 친족이 공동으로 권리와 의무를 승계합니다. 이촌 이내입니다. 사실상 사실혼 관계에 있는 자, 이 사실혼이 보호되는 것은 주택임대차보호법밖에 없습니다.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등기에 관한 법률, 민법에서는 상속인 상속도 안됩니다. 그러나 주택의 경우에는 상속인이 없으면 사실혼 관계에 있는 배우자에게만 상속되고, 이촌 이내의 친족이 가정공동생활을 하고 있지 않는 경우에는 이 이촌 이내의 친족하고 사실혼 관계에 있는 배우자가 공동으로 승계를 합니다. 단 일 개월 이내에 반대 의사 표시를 하면 그러하지 아니하죠. 자, 그 다음 이 번 미등기 전세계약에 대해서도 이 법을 적용한다. 우리 흔히 동네말로 전세라는 것들, 말로만 전세, 채권적 전세죠. 등기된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주택임대차보호법 적용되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임대인이 직접 거주를 이유로 갱신을 거절하고 제삼자에게 주택을 임대한 경우 임차인에게 발생하는 손해배상 청구권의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그 임차인이 해당 주택의 임대차 정보 현황을 열람할 수 있도록 하고 보증금을 월세로 전환하는 경우 그 산정률을 계산할 때 기준금리에 더하는 이율을 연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연 이 퍼센트로 낮췄습니다. 지금 현재는. 그래서 임차인의 주거비 부담을 완화하였습니다. 기준금리가 얼마인지는 암기할 필요 없죠. 수시로 바뀌니까. 사 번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위반된 약정으로서 임차인에게 불리한 것은 효력이 없다. 이걸 소위 편면적 강행규정이라고 합니다. 최단기 존속기간이 이 년인데 일 년으로 계약을 체결했다 하더라도 임차인은 일 년의 유효함을 주장할 수 있고 임대인은 주장할 수 없습니다. 오 번 임차인이 대항력을 취득하려면 주민등록 전입신고 이외에 임대차 계약 증서에 확정일자도 받아야 한다 했는데 확정일자 안 받아도 됩니다. 우선 면제만 받으려면 확정일자 받을 필요, 최우선 면제 받으려면 확정일자 받을 필요 없습니다. 후순위보다 전액을 우선 면제 받으려면 대항력을 갖추고 확정일자 받아야 되죠. 그래서 대항력은 확정일자는 안 받아도 되고요. 이사하고 전입신고만 하면 됩니다. 대항력만 갖추면 최우선 면제 받을 수 있고요. 대항력에다가 확정일자 갖추면 후순위보다 전액을 우선 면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칠십칠 번입니다. 상가 임대차에 대해서 틀린 것인데 우리 암기 프린트는 이십구 번에 있습니다. 서울특별시의 경우에 환산보증금이 구억 이하이면 우선 면제 받을 수 있고요. 이 번 부산광역시의 경우 예, 우선 면제 받을 때는 과밀억제권역에 해당되기 때문에 육억 구천만 원 이하이면 우선 면제 받습니다. 그 다음에 세종특별자치시의 경우, 세종, 파주, 화성의 경우 우선 면제 받을 때는 광역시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오억 사천만 원 이하인 경우 우선 면제 받습니다. 사 번 인천광역시 옹진군은 기타 지역에 해당되니까 삼억 칠천 이하인 경우 우선 면제 받고요. 오 번 파주시의 경우에는 환산보증금이 삼억 팔천 이하인 경우 일억, 어, 천삼백만 원까지 최우선 면제 받을 수 있다. 이게 틀렸네요. 우선 면제 받을 때는 파주시가 광역시지만 최우선 면제 받을 때는 파주시는 기타 지역에 해당됩니다. 제가 쓴 요약집에는 백팔십사 페이지, 백팔십육 페이지에 있는데요. 답 오 번이 되겠습니다. 파주시의 경우 우선 면제 받을 때는 광역시, 최우선 면제 받을 때에는 기타 지역에 해당되니까 삼천만 원 이하인 경우 천만 원까지만 최우선 면제 받을 수 있습니다. 우선 면제 받을 때는 광역시에 해당됩니다. 세종, 파주, 화성의 경우. 자, 다음은 칠십팔 번입니다. 역시 요약집은 백팔십오 페이지에 있는데요. 환산보증금이 일정 금액을 초과하는 임대차에 대해서 적용하지 않는 것. 일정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도 적용되는 게 우리 암기 프린트 이십구 번 맨 밑에 있는데 임시표준대개권해 임시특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구일부터 육 개월간 연체한 차임은 삼 개의 차임액을 연체하는 것으로 보지 않는다. 이거는 구억 초과하더라도 적용됩니다. 그 다음에 표준계약서, 표준권리금계약서, 상가건물 임대차 표준계약서 사용권장은 서울에서 구억 초과하더라도 적용됩니다. 임시표준, 대개, 대항력, 계약갱신 요건, 권해, 권리금 회수기회 보장, 삼 개의 차임액을 연체도 해지할 수 있는 것, 또는 집합금지, 집합제한명령 삼 개월 이상 받아가지고 경제사정의 중대한 변동으로 폐업하는 경우에도 삼 개월 지나면 효력 발생하는데 이건 구억 초과하는 경우에도 적용됩니다. 그럼 구억 초과하는 경우에 적용되지 않는 게 뭐냐면 기억에 임차권 등기명령 안됩니다. 구억 초과하면 못합니다. 그 다음에 최단기 존속기간도 일 년 적용되지 않습니다. 묵시적 갱신도 적용 안됩니다.
상가임대차법 묵시적 갱신 적용 안 되면 민법 묵시적 갱신이 적용되겠죠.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린다 이런 거 적용되지 않습니다. 미음 권리금 회수기회는 보호되고요. 구억 초과하더라도 서울에서. 그 다음에 표준 권리금 계약서 사용 권장할 수 있는 거 역시 서울에서 구억 초과하더라도 적용되고, 그 다음에 시효 삼 개의 차임액을 연체하면 해지할 수 있다는 거 적용됩니다. 근데 월차임 전환율 적용 안 됩니다. 월차임 전환율은 적용이 안 됩니다. 월차임 전환율은 기준금리 곱하기 사 점 오 배 일 할 이 푼 중에서 낮은 비율을 초과할 수 없는데 요거는 서울에서 구억 초과하면 적용이 안 됩니다. 지옷에 상가 건물 임대차 표준계약서 사용 권장할 수 있는 것은 구억 초과하는 경우에도 적용됩니다. 그래서 구억 초과하는 경우에 적용되지 않는 것은 다섯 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칠십구 번입니다. 경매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일 번이 시험에 가장 많이 나왔죠. 매수보증금은 최저매각가격 십분의 일입니다. 신고가격이 아니라 최저매각가격의 십분의 일입니다. 신고가격 X고요. 자, 이 번이 맞는 내용인데요. 이 번. 이 번이 옳은 내용입니다. 채무자 및 소유자 외의 사람이 한 항고가 기각된 때에는 항고인은 보증으로 제공한 금전이나 유가증권을 현금화한 금액 가운데서 항고를 한 날부터 항고 기각 결정이 확정된 날까지의 매각 대금에 대한 대법원 규칙이 정하는 이율 연 백분의 십이에 의한 금액, 보증으로 제공한 금전이나 유가증권을 현금화한 금액을 한도로 한다에 대하여 돌려줄 것을 요구하지 못한다. 이게 맞습니다. 만약에 일억에 매각됐는데 매각해주지 말라고 항고를 하려면 매각대금의 십 퍼센트 천만 원을 공탁해야 되고, 만약에 항고가 기각되면 채무자 소유자의 경우 천만 원 몰수해서 배당재단에 편입하고 안 돌려줍니다. 채무자 소유자 이외의 자가 항고를 한 경우 대법원 규칙이 정한 이율이 연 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일억에 대해서 연 십이 퍼센트면 천이백만 원이고요. 나누기 열두 달 하면 한 달에 백만 원입니다. 그러면 고등법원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데 삼 개월이 걸렸다면 이자 한 달에 백만 원이니까 삼 개월분 삼백만 원 빼고 나머지 칠백만 원만 돌려준다는 이야기입니다. 고의로 항고를 하여 경매 절차를 지연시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규정을 도입했고요. 외래 이 번 빼고 나머지가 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머지만 가지고도 이 번 몰라도 풀 수 있죠.
촉탁 등기한 때에 소유권 취득하는 게 아니라 매각대금을 다 낸 때에 소유권을 취득하고요. 그 다음에 사 번은 대금 지급 기일이 아니라 기한까지 대, 대금을 내야 되고요. 재매각 절차에서 전 매수인은 매수 신청할 수 없습니다. 왜? 보증금만 걸어놓고 잔금을 안 내가지고 재매각이 이루어졌는데 또 재매각 절차에서 보증금만 걸어놓고 잔금 안 내고 이렇게 하면 고의로 경매 절차가 지연될 수 있기 때문에 금반언의 원칙에 의해서 한번 보증금만 걸어놓고 잔금 안 냈다면 이제 재매각 절차에서는 다시 매수 신청을 할 수 없습니다. 자, 팔십 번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에 관한 규칙 틀린 것입니다. 일 번 개업공개사는 중개업을 휴업 또는 폐업한 경우 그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십 일 이내 지방법원장에게 그 사실을 신고해야 된다. 우리 암기 프린트 사십 번에 동그라미 팔 번에 있습니다. 십 일입니다. 십 일. 원래 공인중개사법에서는 휴폐업을 미리 신고하죠. 근데 매수신청대리인 등록을 했다면 미리 등록관청에 하고 또 한 번 지방법원장에게 사후 십 일 이내 신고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업무정지되면 매수신청대리 업무정지는 출입문에 써붙여야 됩니다. 공인중개사법상 출입문에 표시할 의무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협회는 등록관청으로부터 중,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휴폐업 신고, 자격취소, 자격정지, 자격취소, 자격정지, 등록취소, 업무정지 등에 관한 사항을 통보받은 후 십 일 이내 법원 행정처장에게 통지해야 된다. 법원 행정처장에게 통지를 해야 됩니다. 우리 암기 프린트 이십오 번에 보면 등록취소 업무정지는 등록관청이 협회 통보하는데 자격취소 자격정지는 등록관청이 하는 게 아니라 시도지사가 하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통보 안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 어, 통보받은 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입법의 분립이입니다만은 매수 신청대리 규칙 예규에 이렇게 적혀 있으니까 이대로 그냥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지방법원장은 매수 신청대리에 관하여 협회를 감독한다. 지방법원장이 감독하는 게 아니라 법원 행정처장입니다. 우리 암기 프린터 십이 번 두 번째 까만 별표 동그라미 삼 번에 나오죠. 법원 행정처장이 협회 지도감독하고요. 지방법원장은 협회 시도지부와 매수신청대리인 등록을 한 개업공개사 지도감독합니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오 번 보수지급 시기는 매수신청인과 매수신청대리인의 약정에 따르고 약정이 없으면 매각대금 지급 기한일입니다. 매각대금 지급 기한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